안녕하세요. 주말농장 농장주 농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아, 일요일인데요. 어, 오후입니다. 해가 좀 쨍하고 떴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춥다 보니까, 아, 이렇게, 에, 배추가 지금 얼은 상태입니다. 이거는 회복이 불가능해요. 이렇게, 아, 완전히, 에, 색깔도 변하고 완전히 이제 그 물렀다 그래야 되나요? 그리고 생기를 다시 찾을 수가 없어요. 이 정도면은 완전히 얼은 거고요. 여기는 경기 북부 포천이기 때문에, 아, 지난주서부터 계속 영하 오, 육 도, 어, 이 정도, 이쪽은, 이쪽은 더 추워가지고 한 칠, 팔 도 이 정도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하루가 아니라 계속 일주일 내내 이러다 보니까, 아, 지금 약간, 아, 배추 찌끄레기를 좀 놔뒀는데 이 정도로 얼은 상태입니다. 이 속에도 많이 얼은 상태일 것 같아요. 물론, 아, 지금은 이렇게 뺏겨가지고, 어, 속을 먹을 수는 있겠지만, 아, 이렇게 보면 완전히 지금 다 물렀어요. 이렇게 너덜너덜한 상태고, 어, 힘이 없다 그래야 되나요? 어, 그런 상태고, 약간 서리 같은 얼은 게 지금 많이 떨어지는 거고, 이쪽에도 보면, 아, 이렇게 지금 얼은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확을 하기가 어렵고 속에만 조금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보면은, 아, 이렇게 속이 얼어가지고 완전히 미끌미끌 얼음이 있어요. 지금은, 아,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배추 속이, 어, 완전히, 어, 얼은 상태고 속까지 얼은 거죠. 이렇게 보면은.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배추를 다시 먹기는 좀 어렵고, 어, 가운데 고갱이만 조금 이렇게 속에만 아주, 어, 얼지 않은 부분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도 보면, 어, 이렇게 지금 얼은 티가 다 나죠. 어, 속에까지. 예, 이런 거는, 어, 조금 먹기가 어려운 상태고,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얼어서, 어, 김장도 할 수 없는 상태인데, 농도사는 다행히 지난주에 다 수확을 해갖고요. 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가 지금 다 얼은 상태고, 어, 지난주에 수확해 간 거, 어, 무사히, 예, 김장김치를 마쳤습니다. 무도 보면, 어, 지금 이렇게 잎이 다, 아, 말랐죠. 이렇게 보면은 완전히 마른 상태고, 여기도, 어, 이렇게 지금 마른 상태. 예, 무도, 어, 뽑아보면, 어, 지금 상태가 이렇게 겉은 멀쩡해 보여도, 어, 잘라보면, 음, 이렇게 속이 얼은 상태입니다. 아, 색깔이, 예, 좀 물이 많이, 물기가 많이 있죠. 이렇게 색깔이 완전히 틀립니다. 아, 이런 거는 이제 얼어서, 어, 먹기가 어려운 상태고, 어, 이것도 농도사 큰 거 하나 놔둬봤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도 보면, 어, 지금은 이렇게 해가 많이 잘 나도, 아, 요 속에는 지금 안 얼은 거고요. 아, 요쪽은 벌써 아이스가 다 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는, 아, 물을 물론 이제 이것도 활용해서 쓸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음, 여기 밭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는 이제 여기는, 아, 이거 무가 얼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수확을 해도 어, 제대로 먹기는 어려운 상태고요. 이렇게 에, 무는 아, 추위에 약합니다. 아, 배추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 상태로 놔두면 이제 에, 얼어서 썩고 이렇게 되겠죠. 어, 이런 것도 지금 배추가 아, 지금 다 동해를 입은 상태죠. 아, 여기는 좀 춥기 때문에 그래서 좀 수확을 좀 빨리 해야 되고, 어, 또 어, 어, 일부러 찌끄레기 좀 놔둬도 어, 이렇게 못 먹을 수도 있어요. 대신에 아, 지난주에 좀 수확했던 무, 그 다음에 배추, 양배추 이런 거 좀 안 얼은 거는 아, 농도사가 이제 포장을 잘 해가지고 어, 물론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다 둘 수도 있지만 아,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또 양이 많다 보니까 집에서 먹을 것만 아, 조금 보관을 하고 나머지는 이 농장에 에, 땅을 파고 어, 조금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도사가 아, 배추, 무, 양배추를 어, 대충 어, 신문지에 싸가지고 어, 이렇게 봉지에 또 담아서 어, 묻어주기 직전입니다. 양배추도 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김장배추도 어, 대충 어, 배추죠. 이것도 어, 내년 봄에나 먹으려고 해요. 한 이월 말 정도 어, 와서 한번 다시 이제 꺼내 가려고 하고, 무도 어, 이런 식으로 신문지에 싸고, 그 다음에 비닐봉투에 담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봉한, 봉할 필요도 없어요. 대충 놓은 다음에 어, 이게 처음에 깨질 수 있으니까 여기 어, 밭에서 나온 잔사죠. 잔사. 이거는 어, 아마 바랭이풀 같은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대충 덮어놓고, 어, 그리고 어, 또 깨단 뭐 이런 걸로 좀 덮은 다음에, 그리고 어, 흙으로 마지막으로 덮으면 되겠죠. 이렇게 대충 어, 놓고, 어, 깨단도 어, 조금 덮을 수가 있어요. 놓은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흙으로만 덮으면 되겠죠. 이렇게 놓고 어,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하고 어, 얼지 않을 정도로만 해놓으면 되는 거고, 어, 이거는 농도사가 낙엽푸대, 낙엽푸대를 어, 좀 가져온 거를 하나 아, 이렇게 예, 자르죠. 어, 이걸로 덮어놓으면 어, 그렇게 예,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요거를 어, 흙으로 어, 이제 덮으면 돼요. 어, 이렇게 해서 어, 농도사는 대충 보관을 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그냥 비닐봉투에다가 넣는 거, 어, 신문지에 싸는 거, 그 다음에 무 대가리는 조금 많이 자르는 거, 요것만 주의해 가지고 아, 그냥 밭에다 덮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봄에 와서 아, 꺼내 가기만 하면 되고요. 어, 이상 주말농장 농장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그냥 흙으로 다 덮어놨습니다. 아, 이러면 아, 봄까지 아, 무난하게 보관이 되고, 어, 봄에 또 신선한 무배추, 양배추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